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눈이 오는 가운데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있습니다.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고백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어김없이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 예배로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을 고백할 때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우리의 공동체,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에 선포된 말씀을 붙들며 또 한 주간 살아가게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그 한 사람의 삶을 봅니다. 그것 가운데 그 한 사람의 삶 가운데 약속대로 이뤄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어김없이 기대하며 소망하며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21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216장 성자의 귀한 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날 나눴던 말씀, 안식일에 그 밀 이삭을 자르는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했던 그 상황을 성경에 먼저 말씀했습니다. 오늘은 그 이후의 말씀인데, 안식일에 제자들이 이제 허기를 때우기 위해서 밀 이삭을 조금 이렇게 잘라서 먹었던 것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억지를 부렸습니다. 그래서 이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삐뚤어진 그 관점을 책망하시고 온전한 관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안식, 온전한 그 안식일이 무엇인지, 온전한 그 거룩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결국 너희들이 그 안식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바가 있을 것인데 결국 너희들 무엇을 하려고 그렇게 안식일을 구분했는가 질문하셨습니다. 결국 성전에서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시면서 그렇게 너희들이 성전에서 예배하기 위해서 구별된 그 안식 쉼이라는 것, 결국 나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는 것이다 라고 깨우쳐 주었습니다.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다. 곧 나를 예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신의 그 정체성을 어김없이 마태복음에 항상 나타내셨듯이 이 12장에서도 말씀하시면서 그 바리새인들의 그 억지의 일들을 통해서 이 신앙이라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이 율법과 어떻게 관계되어지는지, 인간들에게 어떻게 이게 적용되어져야 하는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일일이 어리석은 자들에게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신 적이 없으셨던 것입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그 전통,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한 어떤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 규칙 가운데 그것을 벗어났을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전통의 일들로 사람을 정죄하는 그 바리새인들, 그런 그들의 판단과 그 결정들, 그것 가운데 오류가 있었던 것인데 그것을 온전히 바로 잡는 일들을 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밀 이삭을 먹었더니 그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을 허기 때우도록 허락하는 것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이 무엇인지 본질인지 정죄하는 자들에게 분명하게 그 본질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또 연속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9절부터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다 선포하신 후에 이런 회당에 들어가서 이런 일들을 하십니다. 9절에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그때의 상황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전하고 있듯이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일종의 이 덫을 만들어서 그들이 이미 계획한 상황에 걸려들게 하는 그들의 악의적인 의도가 있었음을 오늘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집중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 안식일에 일하는 것에 대한 그들만의 전통에 이렇게 사람들이 만들어낸 규칙에 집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집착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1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또 반문, 그들의 삶의 것을 가지고 질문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그들의 삶으로 예수님이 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보통 생활 가운데 있는 일을 내가 하나 언급해 볼게 하면서 안식일이든 어떤 날이든 너네 그 귀중한 소유가 어려움에 처하면 그거 챙기려고 그 날에도 어떤 날이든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 않느냐. 너희가 소중히 여기는 양 웅덩이에 빠지면 안식일이어도 그 양 건져내려고 너희들 일하던데 라고, 그건 뭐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 바리새인들 자기가 하나님의 법을 너무나 잘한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가치관이 너무나 진리라고 생각하는 자들, 그들의 그 생각을 이렇게 보면은 너무나 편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데는 뭔가 열심이고 정확한 것 같지만 정작 자기 자신의 삶을 봤을 때, 자신의 판단과 가치관을 봤을 때는 이런 오류, 객관적인 판단이 아닌 정확하지 않은 판단을 하는 것을 결국에는 보게 됩니다. 본질을 알지 못하는 판단을 그들이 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언제나 그랬듯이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2절에 예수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새롭게 이렇게 정의한 안식일에 대한 그 본질을 다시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안식일에 대한 새로운 정의가 아니라 그 본질이 사라진 그들의 삶 가운데 다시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이라는 날에 이 사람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것인데 그것이 얼마나 그 중요한 날인데 바리새인들 너희들은 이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오히려 연결되어지는 것에 중심을 두지 않고 오히려 어찌 그 둘 사이의 관계를 단절시키려는 것에 집중하느냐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앞에서 그들에게 이제 교육, 참교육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13절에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손 마른 자, 피가 마른 자의 그 상태를 말했던 것입니다. 이 당시에 고대 사람들은 특히나 유대인들은 이 피에 생명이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피가 마른 것을 손 마른 것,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 뭐 여러 가지로 추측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생명이 없다는 것을 손 마른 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온전케 되어지는 일, 결국 생명이 온전케 되어지는 일들을 예수님께서 그 즉시로 그들 앞에서 무엇이 본질인지를 선포한 후에 사람이 중요한 것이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선포한 후에 이렇게 실제로 또 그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날에 너희들이 생각하는 가치관을 벗어나서 정말 생명을 살리는 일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질병이 회복되는 건 말로써 뭐 어떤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말로써 이렇게 회복해 하는 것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데 성경은 또 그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특이한 것, 어떻게 보면 특이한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예수님은 어떤 행위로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그 평상시의 그 사고처럼 무엇인가를 열심히 해서 어떤 근거가 되는 그 노력과 열심, 자기 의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으로만 이렇게 기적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를 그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발하고자 했던 그들 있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그 상황을 만든 이들에게 보란 듯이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치시면서 안식일에는 죄사함을 통해서 이 병고침의 이 회복을 통해서 사람이 생명의 그 회복되어지는 일들이라면 기꺼이 안식일이어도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맞다라고, 오히려 생명의 회복의 일들이 안식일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에게 남은 몫은 무엇입니까? 이제 이것을 목격한 자들의 그들의 몫은 무엇입니까? 이것에 이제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이 본질인지를 선포했고 말로써 선포했고 또 말로써 눈으로 가시적으로 그 생명의 일들을 보여주셨는데 이제 이것 가운데 사람들의 몫은 이것에 이제 반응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앞서 언급했듯이 나를 영접하는 것, 누구를 영접하는지 분명히 알려주셨고 그러면서 나에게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람들은 그냥 주신 선물을 받아서 풀어서 잘 그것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면 아주 간단하게 짐이 가벼워지고 수고하여서 그 쉼을 얻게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들의 반응 어떠했는지 말씀하십니다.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주여 소리가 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때론 우리의 모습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기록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죽일까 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이들의 영이 단절된 상태인 것입니다. 자기의 것에 무엇인가에 사로잡혀서 이 하나님의 일들을 보지 못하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리된 상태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이 천국이 지금 계속 선포되고 있는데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판단과 자신의 경험, 자기가 주인 되어져서 너무나도 이렇게 악하게 하나님을 거부했던 그들의 안타까운 모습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성경에 나왔던 천국을 어떻게든 이 자신의 힘으로 빼앗으려는 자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을 침노하는 자, 빼앗으려는 자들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방법으로 천국을 정의하고 자신들의 방법으로 천국에 들어가려 했던 그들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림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멍에를 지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매어야 그 멍에가 쉽고 짐이 가볍다고 하셨는데 스스로의 멍에로 이렇게 수고하여도 무거운 짐을 이렇게 지은 채로 평생을 살아가는 이 안타까운 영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찍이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복 있는 자는 어떤 자라 했습니까? 온유와 겸손의 마음, 이런 자들의 이 마음을 소유한 자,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소유한 자들이 이것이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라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자꾸 엉뚱한 것으로 또 사람이 보기에 괜찮은 것으로 어떻게든 해보려는 이 자기가 주인 되어진 그 자들의 그 정점의 삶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지막 판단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아주 악한 그 마음이 자리 잡아서 결국에는 천국을 거부하는 예수를 죽이려는 그 마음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상황들을 이미 아셨습니다. 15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아시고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의 악한 마음들을 어느 정도 예상하셨던 것입니다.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그곳을 떠남에도 그럼에도 이 앞서 마태복음이 전했듯이 이 하나님의 나라는 감춰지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떠나갔다 해도 그것을 따르려는 자들이 계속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진리고 그것을 통해서 생명을 맛보는 자들이 계속 존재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렇게 갈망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디든 쫓아가는 그 모습을 오늘 또 15절 뒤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오라 하셨던 그 말씀대로 누군가는 그에게 가는 그 모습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 가운데 놀라운 병고침의 역사 가운데 예수님은 <coughs> 언제나 그 하나님의 마음, 겸손한 마음을 소유하셨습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바리새인들과 대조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라고 성경은 말씀하는데 16절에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예수님은 그 겸손의 마음을 소유하고 살아갔던 것을 이렇게 또 대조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따르니까, 예수님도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따르니까 어깨가 으쓱 올라갈 만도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 사람의 심성을 가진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일찍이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이끌리어서 이 시험을 받으셨던 대로, 잘 극복하셨던 대로 실제 이 땅에서 삶에서 이렇게 잘 견디시고 잘 극복하셨던 예수님의 삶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그 겸손을 품고 살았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닮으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담긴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래서 17절부터 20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천국을 훼손하는 자들이 있고 거부하는 자들이 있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다스림을 갈망하는 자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 그 소망이 되어주시겠다, 희망이 되어주시겠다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자신들의 어려움과 문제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 그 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들 어떤 자들인가? 바로 20절에 나왔던 이 상한 갈대이고 꺼져가는 심지 같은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멸시하고 조롱하며 그들에게 기득권에서 구분되어짐을 당하고 또 차별을 당하는 사람들, 그렇게 존중받지 못하는 사람들, 대접받지 못하는 그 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그들의 바람이 되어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소망이 되어주시겠다, 희망이 되어주시겠다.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근거로 예수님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항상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바라는 대로 바람의 대상이 되어 주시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말 버전으로 보면 또 이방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희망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사람에게 희망이 되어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결국엔 여기 이방인이라는 구체적인 표현까지 있는데 결국에는 이방인들까지도 그렇게 희망이 되어주는 존재가 되어줄 것이다 라고 약속의 말씀, 이사야 선지자에게 선포된 말씀을 다시 가져오셔서 그렇게 이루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든 이 하나님과의 연결이 되어지도록 생명을 걸고 이 일들을, 생명 회복의 일들을 하셨던, 감당하셨던 것을 오늘 말씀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중심으로 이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원래 본래 무엇입니까? 쉬었습니다. 법으로 여겼던 자들은 쉬는 것에 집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이 안식을 통해서, 쉼을 통해서 예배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되는데 그들은 일하지 않는 것에 그렇게 집착했던 것입니다. 무엇을 하지 않는 것에 집착했고 하지 않음을 통해서 예배하는 것에 집중했어야 되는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쉼이라는 것 결국 무엇인가? 일하지 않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쉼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 집중하는 것이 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진정한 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정의했기 때문에 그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해코지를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판단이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육체의 쉼을 그들은 안식이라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안식이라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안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그들에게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소통을 통해서 영이 쉼을 얻는 것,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는 것, 그래서 생명을 얻게 되는 것, 진리의 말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사람들 가운데 일어나는 것, 이것이 안식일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처음 십계명으로 주었을 때 그 안식의 율법의 개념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본질은 다 사라지고 일하지 않는 것이 그들의 어떻게 보면 본질이 되어져서 이렇게 안타까운 삶을 살았던 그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오늘 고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결정적인 사건을 이 안식일이라는 상황 속에서 이 날을 통해서 이 사건들이 이루어졌는데, 여기서 어떤 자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했고 어떤 자들은 생명을 얻게 되는 그 죽음과 생명의 그 대조를 말씀하시면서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본질인지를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안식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안식일이라는 것 결국 우리의 삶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근거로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믿는 것, 그 본질이 무엇인가? 사람을 살리는 일이 그 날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을 해치는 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지는 그 하루하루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이렇게 선포됩니다. 그것에 반응하는 몫은 우리 인간들에게 그래도 자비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스스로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선택하게끔 그렇죠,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어진 하루, 이것이 이제 부활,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는 사실 매일매일이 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요일만이 주일이 아니라 매일매일이 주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시대의 그 안식일 개념이 어떻게 보면 확장되어져서 주일이 되어진 거고, 주일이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되는 것인데, 이 주일이라는 것, 주님의 날이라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살아갈 수 있는 날들이 되어지는 것인데, 오늘 그 하루가 또 어김없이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살아갈 수 있게 허용된, 허락된 날이 또 오늘 우리에게 이 눈이 오면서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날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누군가를 우리가 또 생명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이 오늘 진리를 선택하는 그런 귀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의 소망 대신 희망 대신 그 하나님을 붙들며 오늘도 나아갑니다. 눈이 오지만 비록 환경이 좋지 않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오늘 여기서 고백합니다. 우리의 이 작은 믿음을, 우리의 작은 의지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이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소망합니다. 그것을 먼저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삶이 있습니다. 그 삶을 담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 말씀으로 이 생명을 회복케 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관계 속에 말씀을 나타내며 말씀을 드러내며 그 말씀을 근거로 살아가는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광명중앙 공동체 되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이 선포하오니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첫 번째로 기도하는 제목, 변화, 우리에게 주신 제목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공동체 잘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받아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는 공동체 되도록 이 제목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프신 분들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언급하면서 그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구하는 기도, 진실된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은 이제 우리가 창립 43주년 기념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자리에서 이 광명이라는 지역에서 43년을 지내왔는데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곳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몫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도 앞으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그 예배를 위해서, 그 기념 주일을 위해서 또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또 선포되었습니다. 안식이라는 것, 쉼이 무엇인지, 결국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 날이 되어져야 한다 말씀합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것에 대조적으로 반응했던 그 두 부류를 봅니다. 예수님을 여전히 따라서 병고침을 받는 무리들이 있었고 거부해서 죽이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지 이 말씀의 근거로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일에 참여해야 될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해야 될 줄 압니다. 그런 존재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